수도권 신도시들 중에서도 가장 많은 고층 건물을 보유하고 있어서 마천루의 도시이자 언제나 화제의 중심이 되는 지역이 바로 인천 송도국제도시인데요. 이국적인 경관과 바다, 그리고 수많은 볼거리와 대형 호수까지 있어서 젊은 층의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수많은 연예인이나 영앤리치들이 선호하는 동네가 되었고 인천의 강남이라는 수식어가 늘 따라다니는 곳인데요. 바로 이 자리에서 무려 3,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에 1군 브랜드 자이를 앞세운 아파트가 줍줍을 진행하고 있어 간단히 체크해볼까 합니다. 특히나 송도에서도 거의 마지막으로 개발되는 입지, 그곳에서도 첫 번째 분양 현장이 되어서 차후 분양을 시작하는 단지들보다는 당연히 더 저렴한 분양가가 될 거라는 게 팩트인데요. 그래서 어쩌면 같은 공구 내 아파트들 중에서 가장 경쟁력 높은 가격대로 남을 것 같습니다. 이 말의 뜻은 실거주는 물론 시세 차익에도 유리하다는 말이 되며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입지답게 전매 제한도 6개월로 짧아서 단타 투자로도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이번 마지막 줍줍 세대들을 가져가는 분들께는 발코니 확장비 전액 무상의 조건까지 더해져 그만큼 빠른 마감이 예상되는 물건입니다. 우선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까지 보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오늘 내일 하는 마감 초읽기에 들어간 현장이라서 관심이 있다면 빨리 서둘러 방문해봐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현장 외에도 수도권에서 갑자기 나오는 똘똘한 로또 무순위 소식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송도 자이 풍경채 그라노블이고 1군 브랜드 자이와 제일건설에서 공동 시공 중인 현장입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국제도시 11공구에서 첫 번째로 분양 중인 아파트로 47층 5개 단지 무려 3270세대로 2028년 입주 예정인데요. 지난 청약에서 계약을 다 마치지 못한 극히 일부 타입 일부 세대가 금회분 선착순 줍줍이 되며 무순위 선착순 물량이 되는 만큼 청약통장이나 주택수 그리고 지역과 관계없이 전국 누구나 찜해 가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송도 11공구는 첨단산업 클러스터 특화구역으로 개발돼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연세 사이언스파크 등 전문 바이오 단지로 조성 중인데요. 그래서 관련 기업 직장인들의 직주 근접은 물론 임대 투자로도 얼마든지 접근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제2경인고속도로와 제3경인고속도로 그리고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수도권 및 전국으로 연결되는 교통을 가지고 있으며 머지않은 미래에는 GTX B라인을 통해 강남을 비롯한 서울 전역을 더 빠르게 이동하게 되는데요. 추가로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송도점과 트리플 스트리트 그리고 홈플러스 등 대형 쇼핑시설이 가깝고 2022년 12월 착공한 800병상 규모의 송도 세브란스 병원도 도보거리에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워낙 타입도 많고 단지별 미세한 가격 차이도 있어서 대략적인 금액대만 표기하겠습니다. 참고로 일부 타입은 테라스가 적용되고 또한 일부 세대에서는 waterfront 바다 영구 조망도 가능한데요. 84타입은 8억대, 101타입은 9억대, 139타입은 19억대, 펜트하우스는 28억대입니다. 개발 사업이 거의 마무리되어가는 송도에서도 이제 막 들어서는 11공구에 입지하기에 이번 1차 분양에 이어 나오는 두 번째, 세 번째 현장들은 당연히 분양가가 더 오를 수밖에 없을 텐데요. 최근 오르기만 하는 공사비와 물가를 생각할 때는 나름 고민 많이 한 적당한 가격 책정으로 여겨집니다. 여기에 더해 이번 선착순 줍줍 물건을 찜해가는 분들께는 전세대 발코니 확장비가 전액 무상으로 제공되고 계약금 10%를 1, 2차 분납제로 하여 초기 자금 부담을 줄여드리는데요. 특히나 전매 제한이 6개월인 단지라서 소액 투자로도 접근해볼 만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송도 자이풍경채 그라노블은 총 연장 5km, 수로폭 50m의 인공수로인 waterfront가 단지 바로 앞에 조성 중으로 waterfront 영구 조망권과 함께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단지 바로 앞에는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가 계획되어 있고 연세대 국제캠퍼스와 뉴욕 주립대, 조지 메이슨대, 겐트대와 유타대 등 인천 글로벌 캠퍼스와도 지척인 위치입니다. 이외에도 월곶 판교 복선전철이 2028년, 수도권 제2외곽순환도로가 2029년 개통 예정으로 몇 년 후에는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질 텐데요. 그래서 지금 한 채쯤 찜해두고 입주하는 2028년까지 부동산 분위기를 지켜보면서 실거주건 전매건 본인에게 유리한 타이밍을 잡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국제도시로 알려진 인천 송도에서 소액 투자하거나 실거주할 아파트 한 채 생각하고 있다면 무조건 한 번은 체크해봐야 할 현장으로 여겨지는데요. 다만 오늘 기준 계약 가능한 잔여 물량이 거의 없다는 게 참으로 아쉬운 부분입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수도권에서 불시에 나오는 똘똘한 로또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